아세아AMC-1000 관리기 구매문의 010-4983-7510. 판매물품 아세아AMC-1000 관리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선산읍. 판매자 이종규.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8.5 마력 엔진 부속기, 로타리 광폭구굴기 철바퀴. 점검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판매가격 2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983-7510. 아세아AMC-1000 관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